냉이의 놀라운 효능.
냉이는 특유의 향긋하고 산뜻한 향이 봄을 물씬 느끼게 해주는 봄철 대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예로부터 이른 봄에 산이나 들에서 직접 채취하여 된장국, 무침, 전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겨왔으며 최근에는 하우스 재배가 활성화되어 사시사철 냉이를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봄철 입맛이 없을 때 냉이를 섭취하면 식욕을 돋우고 단백질과 비타민, 무기질 등을 고루 섭취할 수 있어 봄에는 꼭 챙겨 먹어야 할 소울푸드로 손꼽힙니다. 또한 냉이는 비교적 저온에도 잘 견디는 내한성 작물로 들이나 밭 어디에서나 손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널리 퍼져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냉이가 지닌 대표적인 효능을 살펴보고 각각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피로 해소. 냉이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봄철 식욕이 떨어질 때나 계절의 변화를 겪을 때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 합성을 돕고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몸이 나른해지기 쉬운 환절기에 더욱 섭취가 권장됩니다. 또한 냉이에 함유된 비타민 A는 눈의 피로와 건조함을 완화해주어 집중도가 필요한 학업, 업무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냉이에는 아르기닌, 프롤린, 메티오닌 등의 다양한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프롤린은 스트레스 해소와 관련이 깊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 정신적인 긴장을 완화하고 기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밖에도 아르기닌과 메티오닌은 단백질 합성과 세포 조직 회복 등에 기여하므로 몸과 마음 전반의 건강관리에 냉이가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면역 강화와 상처 치유. 냉이가 함유하고 있는 아연은 인체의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무기질 중 하나입니다. 아연은 상처 치유 과정을 촉진하고 세포 재생에 기여하며 호르몬 분비와 남성의 성기능 유지에도 관여합니다. 또한 아연이 부족할 경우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으므로 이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냉이를 식단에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다른 채소나 단백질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해독과 집중력 향상. 냉이에는 망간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망간은 체내 독소를 해독하고 콜레스테롤 대사, 혈액 응고, 갑상선 호르몬 생산, 세포 재생, 면역 기능 등 광범위한 생리작용에 필수적인 무기질입니다. 또한 망간은 뇌기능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예컨대 시험이나 프로젝트 등 집중도가 필요한 시기에 냉이를 식단에 곁들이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망간은 다른 미네랄과 균형 있게 섭취할 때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항산화와 항암효과. 냉이에 함유된 셀레늄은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로 유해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전반적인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셀레늄은 췌장의 항상성 유지와 갑상선 활성, 뇌 조직 발달 등에도 관여하며 염증 반응을 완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하여 항암 효과가 있는 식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셀레늄은 일반적으로 육류나 해산물에 많이 들어있지만 냉이와 같은 채소를 통해서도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소화 촉진과 혈압 저하. 냉이는 칼륨 함량이 높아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칼륨은 이뇨작용을 돕기도 하며 나트륨 섭취가 많은 현대인의 식단에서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무기질입니다. 또한 냉이에 함유된 콜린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잘 되고 결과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나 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부드럽게 조리한 냉이 요리가 권장됩니다.
빈혈 예방, 냉이는 철분 함량이 높아 혈액 내 헤모글로빈 형성을 돕습니다. 이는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 생성을 돕는 중요한 영양소이므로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철분은 특히 성장기 어린이, 여성, 임산부에게 중요한 영양소이며 체내 흡수율을 높이려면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이 자체에 비타민C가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골다공증 예방. 냉이에 함유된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골밀도가 낮아지기 쉬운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칼슘은 뼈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이며 마그네슘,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냉이를 다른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조리하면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냉이는 봄철에만 잠깐 맛보고 지나가기에는 그 가치가 매우 큰 식품입니다. 영양소의 구성이 다양하고 균형 잡혀 있어 계절에 관계없이 꾸준히 섭취하면 여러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밭에서 막 뽑은 냉이를 살짝 데쳐 무치거나 국에 넣어 먹으면 특유의 향긋함과 함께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냉이의 이러한 풍부한 영양소들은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다양한 대사 과정 및 면역 체계 강화에 큰 역할을 하므로 가족 식탁에서 자주 활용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추가로 냉이를 구입할 때는 잎이 선명한 녹색을 띠고 시들지 않은 것을 선택하며 잔뿌리에 흙이 많으니 조리 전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남은 냉이는 살짝 데쳐서 냉동 보관하면 비교적 오랫동안 맛과 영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봄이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냉이를 통해 계절의 변화를 미각으로 느껴보고 동시에 몸에 이로운 다채로운 영양소를 챙겨보시기 바랍니다.